오늘 AIS에 와서 기존에 쓴 인터넷을 이사가는 콘도로 옮겨야 되는데 머리가 아파요. 두 달 사용하다가 이사가는 거라서 지금 기존에 쓰던 걸 이사 가려고 하니까 새 콘도에 인터넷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없애면은 벌금을 내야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laughs> 인터넷에 옮겨야 됩니다. 머리가 쥐나요. 제가 인터넷 하나 <laughs> 해결하는데 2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이야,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그래서 여기 터미널 21 또 주스 한 잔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터미널 21 푸드 식당입니다. 오늘은 관광객이 좀 많은지 한번 봅시다. 밥도 먹어야 됩니다. 그렇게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 보이질 않네요. 예전에는 지금 성수기 다가왔죠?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그냥 평상시 수준 같아요. 터미널 21에서 이거는 필수로 한 잔 먹어야 되죠. 지금 여기 터미널 21 식당가는 아직까지는 한가합니다. 그렇게 손님이 많아 보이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사람들이 <laughs> 10월달이 비수기다 성수기다 많이들 얘기하는데 실질적인 성수기는 본격적인 거죠. 11월 달이고 10월 달부터 성수기 초반입니다. 그래서 우기니 뭐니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지금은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태국의 우기, 뭐 건기 그런 게 없습니다. 저는 아직 태국을 안 와봐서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지금은 기후 온난화로 인해서 모든 게 정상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10월 달은 11월 달 성수기 초입입니다. 그래서 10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성수기 준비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우기보다는 태국의 폭풍이 지금 기후 온난화로 인해서 엄청나게 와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20년 동안 느껴보지 않은 비입니다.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같이 비가 오고요. 그리고 지금 이산 쪽에는 매일같이 홍수 사태입니다. 이거는 우기라서 비가 오는 게 아니라 기후 온난화로 인해서 지금 엄청나게 비가 오고 있어요. 홍수예요, 홍수. 여러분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는 사람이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중국 사람, 서양 사람들 많이 보이긴 하지만 예전에 비하면 이 인원이 엄청나게 줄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많고 적고는 뭐 큰 문제는 아닌데 하여튼 예전보다는 관광객이 많이 줄었다. 예, 지나가도 돼요. 요즘 할로윈, 마릴라 할로윈 데이죠. 그래서 각 쇼핑몰마다 이렇게 준비하고 있네요. 여기 아속은 방콕에서 가장 번화한 곳이죠. 그런데 그렇게 <laughs> 복잡하지는 않아요, 아속이. 지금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지금 보이신 것 같이 방콕은 전 세계에서 최고로 교통지역이죠. 절대 방콕에서는 택시를 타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항상 지상철, 지하철을 이용하는 게 가장 편리합니다. 오늘은 그렇게 날씨가 많이 덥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방콕의 이 교통지역은 정말 지긋지긋할 정도입니다. 저 택시 타고 다니는 사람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이곳은 소이 22 입구입니다. 저 앞에는 엠피어스 쇼핑몰이 있고요.
아니, 이 큰 쇼핑몰 땅값만 해도 어마어마한 곳인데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사람이 이렇게 없어요. 요즘 방콕에서 가장 핫한 곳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좀 들어가 볼까 했는데 아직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칵테일, 시원한 냉커피도 팔고요. 근데 양주는 테이블을 잡는데 비싼 거는 세트에 한 100만 원 정도 하는 것도 있어요. 엄청나게 비쌉니다. 이 쇼핑몰은 방콕 시내 최고의 땅값 위에 있는 쇼핑몰이지만 이 정도로 심각합니다. 엄청나네요.
여기는 프롬퐁역에 있는 공원입니다. 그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행복이죠. 저 위에는 또 지상철이 지나가고. 이런 게 도심 속의 여유로움 같아요, 여러분들. 저녁 시간에는 아이들 거의 대부분이 주재원 분들 같아요. 자녀들이. 이 근처에 사는 분들이죠. 다 외국 분들. 저녁 시간에는 이렇게 아이들 데리고 와서 공원에서. 이곳은 프롬퐁 BTS역입니다. 어떤 분이 태국 사람들은 몇 시에 퇴근하나요? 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 보통 5시에서 6시에 퇴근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출근하는 시간이 몇 시냐에 따라서 조금 일찍 출근하면 5시에 퇴근, 정시 출근하면 6시에 퇴근합니다. 그래서 출근하는 시간에 따라 다르다. 지금은 거의 5시쯤 되거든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퇴근 시간이 가까워 옵니다. 역시 프롬퐁이 약간 부치 동네죠.
네, 저는 집에 가기 전에 에까마이에 잠깐 들려서 커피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제가 전체적으로 시내를 좀 명품관들 좀 돌아다녔는데 정말 심각할 정도로 관광객이 없습니다. 유럽 사람들은 미리미리 예약을 해놓기 때문에 조금씩 서양 분들은 늘어나는 추세인데 아시아 사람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없어요. 관광객이. 심각할 정도. 큰일 났어요.